복음 어택!
어택.
안녕하세요. 복음 어택 백배지기의 김성준 목사.
이승환 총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또 복음 어택 백배 즐기기에 또 만들기 하나 해볼 텐데요. 여러분, 오늘은 이 복음팩 안에 들어가 있는 이 큐브 만들기입니다. 큐브. 신약 사복음서 큐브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매일 쓸 겁니다. 매일 쓰고, 매일 어떻게 쓰느냐? 우리 강사님께서 성경 퀴즈 게임을 진행할 때 쓸 겁니다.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만드느냐? 풀도 필요 없습니다. 가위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뜯으시고 접으시고 끼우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한번 볼까요? 자, 일단 뜯으십시오. 따라라라. 일단 이게 한 피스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밑에 거, 요 밑에 이렇게 매달린 건 뭐냐? 받침대입니다. 일단 뜯어주세요. 다 뜯어주세요. 두 개가 네, 나오죠. 그 먼저 이렇게 큰 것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접혀져 있는 대로, 이 선이 그어져 있는 대로 조금 접어주시면 네, 접으시기에 편하겠죠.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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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좀 접어주시고요. 자, 그럼 좀 접었다면
자, 이거를 여러분들 옛날에 동서남북 알죠? 했던 거. 먼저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 이것도 네,
선에 가로가 대각선이 그어져 있어요.
대각선 가로 그어져 있는 거 있죠? 이것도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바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것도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모양이 벌써 어느 정도 나오죠? 이거를 동서남북 하듯이 모아주면 네모가, 정사각형 네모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밑에 두 개가 겹치고 위에 또 겹치고 이렇게 돼서 요거를요, 뚜껑인데 이렇게 살살살 넣어서 이렇게 살살 이렇게 탁탁 넣어서 안 들어가죠? 이렇게 싹싹 넣으면 풀도 없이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큐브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요거의 정체는 무엇이냐? 요거의 정체는 일단 접어주세요. 하면 여기에 틈이 있어요. 이건 조금, 이거는 사고가 아닙니다. 원래 뜯어져 있어요. 이렇게. 뭔지 아시겠죠? 여기에 끼우시는 거예요. 접어서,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야 꼬다리가 안 나오겠죠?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넣으셔야 온전한 삼각형이 됩니다. 한번 해보시면 바로 압니다. 이렇게 짜잔! 이거를 세운 거에 이렇게 세우시고 여기에다가 이 큐브를 올려놓고 모든 수련에 이제 월요일부터 시작된 수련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